감사드립니다. 지금 계속 맥밀란 맵이 나오네요. 전판은 물론 신맵이었지만. <laughs> 후레쉬 들고 밤운동 나온 언니. 저는 이제 보통 후레쉬를 요렇게 끼고 하거든요. 초록초록하게 이렇게. 할로겐 위에 있는 애드온은 살인마가 더 오랫동안 추천 감사드립니다.
입국한님 추천생요.
더 오랫동안 이제 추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입국한님 추천생요.
더 오랫동안 이제 눈뽕을 맞은 상태가 되고요. 밑에 거는 이제 오래 쓰는 거고. 와, 별풍에다가 추천까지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너스네요. 너스가 나올 타이밍이긴 했는데 너스 물론 죽을 각오하고 한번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될지 모르겠지만, 네. 너스라. 너스는 일단 최대한 stealth가 중요합니다. stealth. 최대한 숨어있는 게 중요합니다. 안 들키는 게. 물론 너스 상태가 별로다 그러면은 이제 그만큼 농락하기 쉬운 게 없어요. 이속도 생존자랑 똑같고 생존자보다 조금 빠르거든요. 아, 뭐야. 이속이 생존자보다 정말 조금 빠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블링크를 안 쓰는 너스는 그냥 걸어다니면서 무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건 약간 저의 약간 이기적인 법칙인데, 보통 처음 걸린 사람은 제가 발전기를 하나를 다 돌리고 구하러 가는 편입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저 생존자처럼 견자단을 했다. 견자단을 하는 생존자는 절대 구하면 안 됩니다. 굉장히 이기적인 친구이기 때문에 어그로 끌다가 아, 걸렸네? 그러면 견자단하고 5%의 확률로 견자단하고 나 갈게요. 빠빠이 알아서 하세요. 이렇게 너무 이기적인 생존자라는 생각밖에 안 들기 때문에 저는 이제 바로 절대 구하지 않습니다. 견자단하는 생존자는. 물론 뭐 사지렁이가 돼서 그런 거에도 희망을 걸어야 된다면 네, 할 수가 있지만 자, 잠시 잠시 렉 걸리는 거 죄송합니다. 네. 상자는 뭐 아이템이 부실하면 여셔도 되고 아니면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안 여셔도 되고, 토템은 웬만하면 부수는 게 좋은데 이번에는 좀 발전기가 급하기 때문에 발전기 위주로 한번 해볼게요. 눈 와요? 아까 그 로비에서 눈이 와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로비에서? 아, 로비란다. 그 신맵에서는 이제 밖에서 눈이 내려오는 듯한 하게 하니까 그러신 것 같은데요, 소희님께서. <coughs> 자, 요번에는 이제 이 발전기를 돌리면서 어디 루트로 도망가야지 잘 살 수 있을까 생각하면은 여기 주위에는 사실 살 곳이 한 세 군데 정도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여기 이제 판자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 판자 뺑뺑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판자가 있고, 자, 요렇게 세 군데가 있구나. 살인마가 어느 쪽에서 오느냐에 따라서 각각 저쪽 지형지물을 이용해야겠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전판에 누나. <laughs> 지금 세 번째 픽 생존 전문가님께서 너스 상대로 굉장히 잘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지금 저한테 오네요. 저한테 오니까 이쪽에서 오니까 이렇게 대가리. 아, 죄송합니다. 맞아버렸네요. 이런 실수를 하면 안 되는데, 한 장 뺑뺑해서 한번 피하도록 해볼게요.
반가워요. Symbol 96 KHS.
꺾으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꺾고 꺾고 꺾고. 그 다음에 만약에 블링크를 한다. 블링크를 하시면은 이렇게 여기 들어가시면 한 대 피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블링크를 하실 때는 캐빈 안에 들어가면 한 대 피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아까 판자를 살짝 쫄았으니까 걸고 이렇게 숨어 있다가 어디로 오는지 보고 안쪽으로 들어왔네요. 그럼 이제 저도 이쪽으로 가고 빰빰빰빰 블링크를 썼죠? 소리가 들리죠 지금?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빙글빙글 돌면서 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디인지 못 찾고 있네요. 못 찾을 때는 괜히 자일도 하지 말고 자일 소리 들리니까 주위를 비비면서 이제 슬금슬금 자리를 피해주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따돌렸으니까 못 찾았으니까 이렇게 멀리 가볼게요.
우치77님 추천생이.
예, 이렇게 해서 따돌렸네요.
우치77님 추천생.
예, 블링크 하는 게 길게 이제 텔레포트 하는 겁니다. 예, 맞습니다. 소소리스, 옛날에 디아블로 소소리스에서 텔레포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롤에서는 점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오버워치에서는 뭐 트레이서가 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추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것도 심리전. 해서 너스는 죄다 심리전 이런 것 같아요. 죄다 심리전으로. 그래서 방금처럼 살짝 아까 블링크 할 때 캐비넷 안으로 숨은 거 보셨죠? 그래서 캐비넷 안으로 숨으면 한 대 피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급하면 이제 중간에 이용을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이고, 발전기를 애들이 너무 잘 돌려주네요. 요거 이제 40% 남았는데 까르르 까르르 어떻게 구분하나요? 까르르 까르르. 이게 그 너스가 블링크를 할 때는 숨을 들이마시는 소리를 내거든요. <gasps> 이런 소리를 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소리를 듣고 이제
반가워요. YJS3.
그 소리를 들으면 아, 블링크를 했구나, 캐비넷이다, 뭐 판자나 이런 걸 이용을 해야겠구나, 한번 꺾어버려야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문이 완전 반대에 있거든요. 근데 살인마는 이제 씩 숨어볼까요? 네, 이쪽에 있네요. 그러면 시선을 끌기 위해서 이쪽으로 가볼게요. 저는 이제 한 대를 안 맞은 상태고 다른 애는 한 명을 맞은 상태니까 괜히 어그로 끌어주려고 저런 거 좋고요. 아이고, 저 친구가 누웠네요. 친구를 한번 구하러 가볼게요. 제가 시계가 없긴 한데 이렇게 계속 방해하면서, 방해하고 이제 계속 펑펑 소리 내주면서 못 달리게 하는데 봤네요. 바뀌었네요. 자, 블링크 할 때는 이제 뒤에서 후레쉬를 쏘면은, 후레쉬 쏘면 이게 블링크가 취소가 되거든요. 제대로 못 보여드렸네. 자, 문을 열고 있습니다. 문을 열고 있으니까 그 사이에 빨리 힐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 친구가 시간을 지금 많이 벌어줬죠? 그래서 자, 살아나가자. 또 어디 갔니? 오케이, 내가 한 대 맞아줄게. 괜찮아. 한 대 맞아줄게. 네, 친구가 한 대 안 맞게 한번 도와주도록 할게요. 아, 진짜. 자, 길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길막으로 한번 구했죠? 구했죠? 쩔었죠? 지렸죠? 아무것도 못했죠? 길막으로 못 통하게 한 다음에 왜 안 움직여지지? 아하. 아, 실패했네요. 그러면 이제 살았죠? 원래 너스가 블링크 할 때 뒤에서 후레쉬를 쏘면은 이제 블링크가 작동이 안 돼야 되는데 제가 요건 잘 못 맞추나 봐요. 그래서 지나갈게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후레쉬 조져주고 이제 후레쉬로 지나갈게요. 예. 어쨌든 뭐 너스는 심리전이니까, 예, 지금 좀 잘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캐비넷도 한번 피해주고 그 다음에 확확 꺾으면서 한번 해주고, 예, 아이들이 위험할 때 힐도 하면서 퍽이 하나밖에 없는 친구였네요. 그래서 예, 요 친구가 이제 너스에 좀 약간 보통 사람 정도는 안 되는 실력인 것 같은데, 예, 잘 강의가 됐을지 모르겠지만, 네, 어떻게든 너스는 이런 식으로 상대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너스가 멀미 때문에 은근히